안녕하세요, 구민 여러분. 신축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1년도 우리 광진의 비전안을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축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한 해 참으로 힘드셨죠? 우리들의 일상을 멈춰야 하는 미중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어주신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민이 꿈꾸는 가치, 함께 만드는 광진을 실현하고자 민선 7기 구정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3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구정운영 방향을 실용에 방점을 두고 광진구의 지역 가치를 높이기 위하여 8대 분야 68개 프로젝트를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전 세계가 거대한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 앞에 놓이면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안전과 생명이라는 기조 아래 방역체계 구축과 지역경제 활성화 중심의 정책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2월 신천지 기억나시죠? 집단 감염으로 1차 유행이 시작되기 전에 우리 광진구는 종교계 지도자들에게 방역 협조를 구했으며 이태원 사태 발생 직후 2차 유행 위기에서는 특별대책 추진단을 구성하여 관내 유흥시설을 합동 점검하는 등 선제적인 맞춤형 방역활동을 추진하였습니다. 아울러 최고의 백신인 마스크는 전 구민에게 약 800만 장을 지원하고 관내 모든 엘리베이터 등 각종 시설에는 약 4만 개의 손소독제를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방역이 먹고 사는 문제까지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위축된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특단의 대책으로 약 1,400개 업체 300억 규모의 소상공인 무이자, 무보증, 특별융자를 지원하고 235억 규모의 광진사랑 상품권을 발행하는 등 정부, 서울시, 광진구 예산 총 2,590억을 쏟아부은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광진구 확진자 현황은 서울시 25개 자치구 가운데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바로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은 여전히 코로나 정국은 엄중합니다. 장기화에 따른 고민도 아주 깊습니다. 그럼에도 올해는 코로나 위기를 확실히 극복하여 더 안전하고 더 건강한 광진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음과 같은 다짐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더 촘촘한 방역체계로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켜내겠습니다. 최근 변이 바이러스에 대비해서 기존의 방역체계를 더 촘촘한 방역체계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지난 1년간의 코로나 대응책을 거울 삼아서 광진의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좀 더 유연하고 실용적인 기구로 개편하였으며 코로나 백신 접종이 안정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사전에 철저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감염 취약시설인 요양시설, 보육시설, 의료시설 종사자들을 선제적으로 검사하여 무증상 감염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즉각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내 집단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규정, 지침, 매뉴얼보다도 좀 더 강력한 방역활동으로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켜내겠습니다. 또한 각종 사고나 재난 등으로 피해를 입은 구민들을 위해서 1인당 최대 200만 원 치료비를 지원하는 국민생활안전보험과 1인당 최대 60만 원 진단위로금을 지원하는 자전거 단체보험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광진구민이면 누구나 별도의 절차 없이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앞으로도 일상생활 속에 구민 안전까지 꼼꼼히 들여다보고 챙기겠습니다.
둘째, 골목 상권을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지역경제의 흥망은 골목 상권이 좌우한다고 합니다. 소상공인을 위해서 업종에 따라 2천만 원에서 최대 5천만 원까지 무이자 무보증 특별융자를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광진사랑 상품권 발행은 300억 규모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점주가 직접 운영하고 야간에는 무인으로 운영되는 혼합형 무인점포. 여러분, 동네 요즘에 슈퍼가 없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광진형 스마트 슈퍼 시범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구민이 체감하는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구정 운영의 중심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서울시 최초로 만 6세에서 18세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마을버스 교통비를 무상 지원합니다. 저출산 제고를 위해서 우리 임산부 병원 진료를 위한 전용 택시, 광진 맘택시 사업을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임신부 가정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임신부 가사돌봄 서비스도 함께 추진합니다. 올해는 관내 중고등학교 입학하는 우리 신입생 약 5,000명 됩니다. 이 5,000명 학생들에게 입학준비금 30만 원을 지원하고 사교육비 절감을 위한 인터넷 수능방송 가입비 지원도 함께 시행하겠습니다. 넷째, 광진의 지역 가치를 한 단계 올리겠습니다. 광진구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구의역 일대 KT부지 약 2만 4천 평에 본격적으로 첨단 업무 복합 개발 사업이 추진됩니다. 특히 우리 구는 관리 처분을 통해서 광진구 신청사 부지 약 1,750평을 KT로부터 직접 기부채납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지하 2층에 약 450평 공간을 30년간 무상 제공받아서 주민 편의시설로 사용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이곳은 광진구 신청사를 비롯한 공동주택, 분양아파트, 임대아파트 약 1360세대가 들었습니다. 또한 업무시설, 호텔, 오피스텔 등이 조성되어서 서울시 동부권 대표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또한 광진구와 사업 시행자와의 상생 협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주요 골자를 말씀드린다면 광진 구민들에게 우선적으로 일자리를 제공한다. 두 번째, 공사 현장에서 필요한 모든 물품은 관내 업체에서 우선적으로 구매한다. 셋째, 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공사 현장에 보통 인부들의 구내 식당이 설치되는데 자양 1구역 KT부지 약 24,000평 공사 현장에는 구내 식당을 설치하지 않도록 결정했습니다. 아마 이것은 구의동, 자양동 주변의 지역상권 활성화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구민 여러분, 우리 아차산, 이 아차산이 문화와 역사가 살아있는 자연 휴식 공간으로 탈바꿈됩니다. 오는 6월 만남의 광장이 문화 힐링 광장으로 새롭게 단장됩니다. 장애인, 노약자, 임신부 등이 거닐 수 있는 무장애 숲길과 숲속 도서관도 함께 조성됩니다. 여기에 홍련봉보로 유적 전시관을 건립하여 아차산의 역사적 가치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7월에는 중곡동 종합의료복합단지가 준공됩니다. 여기에 육아종합지원센터, 어린이 전용 공연장을 함께 설치하여 중곡동 일대가 의료, 교육, 문화 중심의 특화지역으로 도약합니다. 다섯째, 돌봄 사각지대가 없는 광진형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광진형 행복 일자리 사업 등 일자리 사업을 더욱더 확대하겠습니다. 15개 동 주민센터에는 광진형 플러스 돌봄 SOS센터를 설치하여 고독사 예방, 1인 가구 안부 확인 사업 등 체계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6개소를 추가 확충하고 17개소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여 실내 환경을 친환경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초등 돌봄 시설인 우리 동네 키움센터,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6개소를 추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년 들어서 요즘에 아동 문제가 우리 사회의 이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걱정들이 많으시죠? 우리 광진구청에서는 아동보호팀을 신설하여 위기아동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진 구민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이 거세게 몰아쳐도 우리는 함께이기에 꿋꿋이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 최근 우리 광진구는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2020년 지역안전지수에서 감염병, 생활안전, 화재 등 3개 분야에서 각각 1등급을 획득하여 가장 안전한 도시로 평가받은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분야별로 미진한 부분도 있습니다. 뒤돌아보고 꼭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국민 여러분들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더 안전한, 더 건강한 광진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